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운 날씨에 어떻게 잘들 지내고 계시죠? 날씨가 너무 덥고 힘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날씨에 좀 crypto 시장만이라도 좀 시원시원하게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는데 crypto 시장도 그렇지 못한 상황이죠. 지금 <clears throat> 네, 어제 오늘 해가지고 가격이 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들 보여줄 수가 있었, 보여주고 있었고, 네, 좀 전에 뭐 다시 조금씩 뭐 회복하는 모습처럼 보여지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덥네요. 많이 덥고 힘듭니다. 그리고 진짜 한 지난주부터 아, 조만간 이제 상승할 거다, 올라간다, 뭐 이런 이야기 계속 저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와, 이건 진짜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너무 안 움직이니까 너무 좀 답답하고 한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있는 상황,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주지 않는 상황, 뭐 이걸 뭐 현실 부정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뭐 답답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답답합니다. 네, 좀 <laughs> 좋은 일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답답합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뭐 어쨌든 이런 상황이라고 뉴스가 없는 게 아니니까 현재 루나클래식 이슈들, 뉴, 뉴스들, 소식들 여러분들이랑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laughs> 이거는 뭐 김혜진 선수 이거 금메달 라고 하는 모습인데, 아, 이건 진짜 트위터에 이거 뉴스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많이 나오고, 처음에는 어 이게 뭐 그렇게 멋있는 건가, 왜 이렇게 뭐 되게 멋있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자꾸 보니까 저도 좀 멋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올림픽도 보고 여러분들 뭐 머리도 잘 식히고, 또 휴가 가시는 분들도 휴가 가서 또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내고 휴식하고 건강 잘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쓸데없는 소리가 길었는데 <laughs> 네. 네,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한번 보도록 할게요. 루나클래식도 지금 제법 이슈될 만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네, 순서대로 한번 보, 보겠습니다. 요거 밑에 지금 이게 너무 눈에 띄죠. 요 내용은 크리스 아마니랑 네, 이렇게 미스터 다이아몬드, 네, 요 사람이 이제 대화를 한 내용입니다. 뭐, 네, 뭐 뭘로 대화했는지, 뭐 텔레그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뭘로 대화를 했는지 대화를 했고, 어, 지금 루나클래식이랑 유에스티씨 요거 뭐 파산할 때 같이 뭐 묶이는 거냐 아니면은 소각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여기에다 대고 이제 크리스 아마니가 아, 이거 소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딱 대답을 해줬다. 어, 뭐 이야기해줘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네, 뭐 이, 이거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정보가 너무 많았던 거죠. 사실 여러분들 이걸 뭐 당연히 지금 테라폼 랩스에서 우리 루나클래식, 유에스티씨 이런 거 테라폼 랩스 보유분을 소각한다라는 뉴스만 제가 전달을 해드렸지, 여기에다 대고 어 이거 소각 안 하고 뭐 추가로 이거 그냥 파산할 때 그냥 묻어가지고 그냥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는 금액으로 만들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그 전에 돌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여기에다 대고 불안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쓸데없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우려가, 그 염려가 많이 생긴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런 내용을 알고 이 미스터 다이아몬드 이 사람이 크리스 아마니한테 물어봤는데 뭐 이거 다 소각한다, 그러니까 뭐 염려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네, 그 내용들, 네, 좋은 소식 알게 돼서 고맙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들을 쭉 사람들에게 또 리트윗을 하고 사람들에게 또 현재 내용들을 같이 전하고 알리고 기뻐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 뭐 이거 요 미스터 다이아몬드랑 한 내용을 지금 한 사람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 밑에도 더 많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또 있죠. 하마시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마시 같은 경우는 뭐 자기는 지금 테라폼 랩스에서 소각하는 거 요것도 지금 행방이 궁금하지만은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에서 유에스티씨를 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가지고 있는 이 유에스티씨의 양, 이거 어떻게 처리할지, 이거 소각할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사용을 할지, 그게 그 행방이 더 궁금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요거, 어, 요, 요 내용도 제법 관심 있는 얘기입니다. 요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따로 내용을 말씀을 드리지를 않았었어요. 루나클래식 커뮤니티가 케이와이씨 이 제안서를, 케이와이씨 제안했던 거를 삭제되기를 원한다면 언제든지 예치금을 추가해 주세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케이와이씨 하에서 루나클래식과 유에스티씨 발전시키는 데 있어 결실을 맺지 못한 시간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죠? 케이와이씨가 뭔지, 네, 그 지금 개발자들, 어, 하여튼 루나클래식 뭔가를 진행할 때, 루나클래식 내부적으로 뭔가를 이슈, 그 개발 업무를 진행을 할 때, 어, 그 사람들 이렇게 케이와이씨 인증을 맡은 후에, 받은 후에, 어, 거기에 해당하는 업무에 이제 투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증 단계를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거 케이와이씨 뭐 한다고 안 한다고 별로 차이가, 차이도 없는 것 같다. 이거 케이와이씨 없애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올리는 건데, 그렇진 않죠. <laughs> 사실 케이와이씨 덕분에 제뉴앤 랩스라고 하는 새로운 엄청난 이 개발자가 우리 루나클래식 팀에 함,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이제 합류가 된 거예요. 아니었으면 제뉴앤 랩스인지 뭐 제뉴앤 뭐 뭔지 뭐 어떤 개발자다, 엄청 뛰어난 개발자다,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그냥 우리 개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그네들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루나클래식 개발팀에 함부로 드릴 수가 없었겠죠. 근데 제뉴인랩스 같은 경우는 그럼 우리 케이와이씨 이거 해야 되는데 너희들 할 수 있겠니? 라고 했을 때 거의 몇 주, 한 일주일 지났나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케이와이씨 여기 개발자 세 명 있는데 그 세, 세 명의 개발자들 셋 다 다 케이와이씨를 다 받아가지고 가져왔어요. 인증을 받아가지고 우리 이렇게 케이와이씨 인증했습니다 라고 내용을 가져오고, 어 좋아, 그렇다라면은 바로 개발 시작하자라고 해서 제뉴인랩스가 루나클래식 팀에 합류가 됐던 거고, 이렇게 지금 엄청난 성과를 지금 이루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뭐 케이와이씨가 의미 없다 이런 멘트는 사실 하기 어렵죠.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상황이죠. 근데 진짜 이게 지금 제안서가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지금 케이와이씨 이 제안서 없애자라고 하는 내용이 올라왔었고, 여기에 대해서 물론 이제 어 아직 뭐 어떻게 될지 이게 진짜로 이제 투표에 붙여져 가지고 이걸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하여튼 이런 제안이 올라왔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이런 내용 편견 없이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을 해드려야겠죠. 아무튼, 아무튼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그리고 네, 루나 이 점 영 이야기가 갑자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루나 이 점 영, 이 점 영 커뮤니티는 루나클래식이 열등한 블록체인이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제뉴인랩스 업데이트 이후에 아, transaction 부하 테스트에서 루나클래식은 우주에서 최고의 성능을 보였습니다. 오월에 패치되어야 할 시점에서 루나클래식이 패치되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요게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요거는 지금 요 내용, 제뉴인랩스가 발표한 열아홉 시간 전에 발표한 내용인데, 최근 테라머니 피닉스 원, 그러니까 이거는 테라폼랩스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사이트 이야기하는 거예요. 테라스테이션 이야기하는 겁니다. 테라스테이션에서 발생한 exploit과 관련하여 해킹 사건이 발생이 됐던 겁니다. 테라 이 점 영에서. 테라 클래식은 지난 오월 브이 쓰리, 그러니까 버전 지금 삼 점 일 점 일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근데 이 삼 점 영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버전 삼, 버전 삼 점 요쪽부터 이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패치를 적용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 루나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제 버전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발생한 요 해킹 사건 관련돼 가지고 루나클래식은 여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여기에 이 상황에 대해서 안전하다라는 보고를 한 겁니다. 제뉴인랩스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그냥 보고를 하는 거죠. 누구는 업그레이드를 했고 누구는 안 했고 이런 이야기 없습니다. 그냥 루나클래식은 또 버전 삼, 버전 쓰리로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요 이야기만 딱 전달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요 이야기가 나오면은 여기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뒤로 흘러나오겠죠. 밑에 이제 뉴스도 나오는데 제 뉴스 그냥 먼저 같이 볼게요. 요거는 이제 소각 관련된 뉴스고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거 <clears throat> 카페에다 번역을 해서 넣어놨고, 제목 루나클래식 뉴스. 테라클래식은 테라 해킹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요게 이제 뉴스 제목이죠. 테라클래식은 테라의 오래된 포크 버전과 달리 네, 테라폼랩스 이야기하는 거고, 제뉴앤랩스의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취약점을 패치하고 보안을 강화하여 최근 해킹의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테라클래식, 루나클래식은 시기적절한 보안 패치로 인해서 테라 해킹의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테라 해킹은 오래된 아이비씨 hook 모듈의 취약점을 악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클래식의 루나 클래식의 취약점을 패치한 제뉴앤랩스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오월 달에 이미, 그러니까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했던 거는 오월 달에 업그레이드 한 것 때문에 이제 어, 이 해킹 관련돼 가지고 이슈가 발생이 됐을 때 우리는 안전하다. 이미 우리는 그 삼 점 영이 문제가 아니고 삼 점 그 이후에 삼 점 일 점 일 업그레이드가 지금 엊그저께 있었기 때문에 네, 뭐 사실 뭐 그렇죠. 상당히 앞서 있는 거죠. 그 전에 루나클래식 같은 경우는 사실 개발자가 없어가지고 빌빌대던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최, 뭐 최초에 뭐 테라레블스 시절부터 해서 사실 뭐 테라레블스를 제가 뭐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테라레블스가 못한다, 뭐 못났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그 당시에 우리 자체적인 그런 개발자가 없어가지고 테라레블스가 엄청나게 다른 부분에서 할 수 있는 도움이 많이 있었죠. 근데 기존의 테라폼랩스나 뭐 다른 아이비씨 프로토, 아이비씨 프로토콜 내부에 있는 그런 다른 체인들과는 비교가 될 정도로 개발력이 많이 좀 딸리는 그런 수준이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뭐 개발력이 딸린다, 뭐 이제 어느 비슷한 수준이 됐다 이 정도가 아니고 앞서서 달려가고 있는, 다른 데는 업그레이드 하지 않은 부분을 우리는 이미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이미 더 나은 수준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네, 증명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뭐 너무 기분 좋은 내용이니까 같이 뉴스 조금만 볼까요? 피닉스 원 블록체인 테라는 작년부터 업데이트 없이 내부적으로 포크된 아이비씨 고 버전 칠 점 삼 버전을 사용하면서 exploit을 겪었습니다. 반면 어, 블록체인 간 통신 아이비씨 의존성을 유지하던 테라클래식은 몇 달 전 핵심 개발사인 제뉴앤랩스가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테라클래식 보안 exploit 피해, 피해 그리고 테라클래식은 테라폼랩스의 오리지널 테라 블록체인에서 최근 발생한 피닉스 체인 해킹에도 불구하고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신원 미상의 공격자가 cross-chain 계약 그리고 상호 작용 및 토큰 전송을 전송에 사용되는 아이비씨 hook로 알려진 타사 모듈의 취약점을 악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어, 테라 스테이션, 그러니까 기존 가장 우리가 알고 있는, 예전부터 알고 있는 그 루나클래식 그 지갑, 스테이션 지갑 아시죠? 거기는 그 지갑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문제가 됐었던 부분들이 있었죠, 며칠 전에. 테라 클래식의 핵심 개발자인 제, 개발자인 제뉴앤 랩스가 플랫폼을 통해서 더 많은 커뮤니티에 루나클래식이 해킹의 영향을 받지 않은, 않는다고 네, 이렇게 내용을 밝혔습니다. 최근 제너럴 랩스는 최근 테라머니 피닉스원에서 발생한 exploit에 대해서 오월달 버전 삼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패치를 적용했기 때문에 테라 클래식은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것을 발표하게 되어 기쁘다며 루나클래식은 다른 블록체인 간 토큰을 상호작용하고 전송하기 위해 블록체인 간 통신 아이비씨 프로토콜에 의존한다고 말했습니다. 코스모스의 공동 창업자 에단 부크먼은 커뮤니티가 이미 테라폼 랩스의 파산을 직면한 상황에서 최근 테라 해킹에 대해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그는 테라가 처음에 취약점에 대한 패치를 적용했지만 유월 업그레이드에서 실수로 다시 되돌려 롤백이 된 거죠. 롤백이 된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네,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에다 대고는. 네, 커뮤니티 대응 및 보안 조치. 네, 테라 커뮤니티는 최근에 해킹에 대해 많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한 보고서에서 테라에서 발생한 아스트로 해킹에 대한 아, 안타까움을 표현하며 테라가 처음에 패치를 적용했지만 업그레이드 과정에서 실수로 수정사항을 되돌렸다는 점을, 롤백했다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러한 실수로 인해서 exploit이 발생할 수 있었던 것이고 아이비씨의 포크된 버전을 사용했기 때문에 보안 패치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 사건은 포크를 최소화하고 적시에 업데이트하기 위한 생태계 전반적인 노력을 요구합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은 피닉스 체인은 이십삼 년 구월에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된 아이비씨 고 칠 점 삼의 오래된 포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exploit을 당했고 자세히 설-, 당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사월에 발견된 중요 exploit을 누락시켰습니다. 네, 이거는 너무 이제 앞뒤가 딱딱 맞는 이런 해킹 사건들은 네, 의심, 의심을 받게 되죠. 내부 개발자들이나 이 서버 관리자들이 의심을 받을 수가 없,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테라폼 랩스 현재 계속 뭐 파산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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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krupt, 뭐, 일레븐에 뭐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직원들 상태나 이런 게 뭐 멀쩡할 리가 없죠. 그리고 이런 사건이 터지고 하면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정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이제는 루나 클래식과 그리고 테라폼 랩스가 관리하고 있는 루나 클래식과 그리고 루나클래식 커뮤니티가 관리하고 있는 어, 루나 이 점 영이랑 루나 클래식이랑 그만큼 이제 보안 상태나 이런 것들이 확연하게 눈에 띄는 차이를 보이면서 네, 덱스, 덱스와 이, 이런 탈중앙화된 이러한 코인들과 중앙화된 코인들 간의 이런 어, 상관관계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좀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아무튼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이야기 나오니까 이제 뭐 탈중앙, 네, 뭐 덱스, 뭐 얼마나 탈중앙화 됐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네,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탈중앙화된 루나클래식에 대해 루나클래식의 주가가 앞으로 꾸준히 계속 올라갈 것이다. 현재 테라, 테라폼랩스가 맡아서 운영하고 있는 이 점 영보다 루나클래식이 한참 더 큰, 영, 큰 그런 인기를 얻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각률 관련돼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뭐 소각률 관련돼서 뭐 변경한다, 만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사실 이제 말일이고 월초가 새로 됐으니까 이제 바이낸스에서 소각하는 소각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나오겠죠. 내일이면은 소각 변동된 폭을 볼 수가 있을 거고, 네, 이번 달은 네, 얼마만큼의 또 소각률을 보여주게 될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그래도 다른 때에 비해 가지고 소각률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모르죠. 또 이제 한번 내용을 봐야 되니까 한번 내일 또 소각률 관련돼서 여러분들이랑 내용을 또 같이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taking률, staking률 뭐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 그것 때문에 다시 가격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원상복귀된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소각률, 네, 사실은 이 staking률이 다시 원상복귀가 됐고, 네, 요 내용 뭐 그런 일이 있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다라는 정도로 여러분들이랑 내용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루나클래식 꾸준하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다른 체인들에 비해서, 다른 아이비씨 어, 체인들에 비해서 더 한 발자국씩 더 앞서가고 있고 좀 더 안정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이런, 이러한 모습들, 이러한 상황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또 전달이 되면서 또 이런 차트에서도 꾸준하게 또 변화를 보여주는 그런 루나클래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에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